안녕하세요. 어, 요즘 들어 한 주가 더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어, 그동안 잘 지내셨죠? 네, 오늘은 오랜만에 풍경 그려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마스킹 작업하고 그 다음에 색칠 시작할게요. 네, 색칠하기 전에 먼저 뒷면에 이렇게 물을 칠해줄게요. 어, 그리고 나서 앞면에 물을 칠하면 네, 종이도 잘 밀착되고 그 다음에 종이도 조금 천천히 말라서 풍경 그리기에 어, 좋아요. 음, 저는 cerulean blue를 사용해서 먼저 하늘 부분을 칠해주고 있고요. 하늘색을 칠한 다음에는 이렇게 키친타올이나 휴지를 구기셔서 예, 리프팅 해주시면 구름 쉽게 그릴 수 있고요. 네, 원하시는 모양으로 찍어주세요. 찍어서 색깔을 조금 걷어내 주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어, 구름도 쉐이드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cerulean blue랑 그 다음에 goethite 섞어서 예, 이렇게 그림자 부분 칠해주고 있어요. 어, 물을 묻히셔서 이렇게 경계가 나눠진 부분들을, 어, 펴주세요. 그럼 자연스럽게 번지게 되니까. 그리고 네, 좀 필요한 디테일 넣으면서 그림자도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위아래로 다 만들어 주시고요. 하시면서 필요하시면 또 휴지로 또 찍어내 주시면서 리프팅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아직 다 마르지 않았으니까 조금 하늘색 더 진하게 넣으시고 싶으면 이렇게 넣어주셔도 좋아요. 네, 이렇게 다시 또 색칠하실 때는 구름의 모양 조금 신경 쓰시면서, 어, 칠해주시면 좋고요.
어, 네, 이렇게 어느 정도 하늘이 됐으면 그 다음에는 어, 이제 멀리 보이는 풍경들 그려줄 건데요. 네. 어, 네, 멀리 보이는 황금 들판을 그릴 때도 이렇게 노란색도 칠해주시지만 약간, 어, 그린 쉐이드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약간의 갈색 쉐이드 넣어주시면 네, 좋고요. 그 앞쪽으로는 이제 이렇게 소들이 풀을 뜯는 목초지라고 생각하시면서 색칠하시면 되고요. 어, 역시 똑같이 이렇게 초록 들판이지만 여기에 약간의, 어, 갈색 쉐이드도 넣어주시고요. 또 진한 녹색 쉐이드도 넣어주시고 하면서 조금 단조롭지 않게 만들어주시면 좋습니다. 네. 종이가 이렇게, 어, 수분을 잘 머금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칠해줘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번지면서, 어, 약간 목초지 같은 느낌이, 어, 별거 하지 않아도 잘 살고 있어요. 이렇게 기본 레이어 끝내고 그 다음에는 다 마른 다음에 다시 한번, 네, 레이어 쌓아가면서 시작할게요. 예, 저는 하늘에 조금 더 작업이 필요할 것 같아서, 어, 종이를 다시 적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하늘색을 조금 더 추가해주고 있어요. 예, 종이를 다시 적시고 이렇게 칠을 하시면 자연스럽게 색깔을 위에 덧칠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봐주시면서 원하는 모양을 조금 만들어 가면서 칠해주시면, 어, 되고요. 그 다음에는 멀리 보이는 낮은 구름을 그려줄 건데요. 채도가 조금 낮고, 예, 너무 진하지 않게 칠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뒤쪽으로 자리 잡은, 어, 나무들 이렇게 그려줄 거고요. 네, 이 나무들 그려주실 때도 단색으로 칠하시는 것보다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는 그린 쉐이드도 들어가고 블루 쉐이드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약간 저는 보랏빛도 조금 썼거든요. 이렇게 다양한 쉐이드를 톤을 맞춰서 쓰시면 좋습니다. 어, 이렇게 목초지라고 하죠. 그런 양이라든지 소라든지 이렇게 풀을 뜯는 그런 넓은 들판 같은 거를 그릴 때, 음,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짧게 자라는 풀들이 넓게 펴져 있고 그 다음에 중간중간 이렇게, 어, 관목이라든지 조금 키가 큰 풀이라든지 이런 풀들이 자라는 부분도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좋고요. 또 중간중간에 나무들도 이렇게 크게 있고 해요. 예, 그런 부분들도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어, 좀 더 밋밋하지 않고 심심하지 않게 예, 그리실 수 있으세요. 넓게 관목들이 모여 자라는 부분들도 표현해 주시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이렇게 조용하고 목가적인 그런 시골을 되게 좋아해요. 어, 이렇게 너른 들판에 이렇게 양이라든지 소라든지 아니면 말이라든지 어, 이렇게 있는 풍경이 너무 마음이 평온해진달까요? 네, 그래서 오늘도 약간 이런 풍경을 선택해 봤는데요. 어, 네, 그림 그릴 때도 이렇게 릴렉싱하는 기분으로 편안하게 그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멀리 보이는 관목들 칠해주고 이제, 어, 지금 조금 더 근경으로 왔잖아요. 이럴 때 그리실 때 이 붓 터치를 해주실 때 세로 방향을 조금 신경 써주시면서 해주시면, 어, 이렇게 풀밭을 표현하실 때 되게 좋아요. 어, 붓을 세로로 짧게 터치해주시면 풀밭 같은 느낌이 더 잘 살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는 앞쪽에 있는 관목들, 어, 질감 표현 그리고 그림자 표현 해주시고요. 네, 나무의 입체감이라든지 이런 게 살 수 있도록 이렇게, 어, 그림자 표현 좀 해주시고요. 어, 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천천히 보시면서 조금씩 또 필요한 부분 손봐주시고요. 네, 멀리 있는 나무에도 조금씩 조금씩 쉐이드 넣어주시면 되고요. 어, 이제부터는, 음, 전반적으로 보시면서 조금 더, 어, 터치가 필요하다 싶은 부분들에 이렇게, 어, 색을 조금씩 더 넣어주시면 돼요. 뭐 저 같은 경우 지금 하늘이 조금, 아, 조금 더 색깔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네, 조금 더 추가해서 칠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인데 아까 마스킹 해놓은 거 벗겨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젖소들이 한가롭게 풀을 뜯거나 아니면 이렇게 숲을 사이에 앉아 있거나 앉아서 쉬거나 하는 이런 풍경을 예, 표현해 주고 있어요. 네, 어느덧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 보니 오늘 영상도 거-, 벌써 마무리 단계인데요. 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정말 어렵지 않게 쉽게 그릴 수 있는 풍경이니까 한번, 어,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